우리 공주의 착장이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귀엽죠? 공주, 나는 공주. 마음에 뭐가 안 들어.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공주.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공주. 우리 이제 갈 거예요. 너무 예쁘잖아. 예쁘다. 이거 소나무 좀 보세요. 장독대랑. 너무 아름답죠? 어? 끝이야, 끝이야. 와, 나비가 되었어요. 나비야, 나비야. 어, 내 등에 뭐가 있지? 어, 나 날아갈 수 있는 거야. <laughs> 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토끼 타니까 재밌어? 토끼, 토끼, 토끼. 의자 봐라. 이제 나름 혼자서 제법 잘 놀길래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음, 잘해. 옳지. 오늘은요, 저 어린이집에 가요. 가서 이제 유월 달에 복직을 하기 때문에 서류 작성하러 갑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 짜자자잔. 그래서 우리 공주는 시간제 보육하러 가요. 너무 귀여워. 두둥. 밟지를 못해. <laughs> 귀여워. 오랜만에 어린이집에 가서 원장님도 오랜만에 뵙고 선생님들도 오랜만에 배우니 더벤티의 음료를 가지고 총총총 이렇게 예쁘게 꾸며져 있네요. 어, 너무 멋지다.
정말 멋지죠? 이거 저희 원장님.
자, 오늘 제가 공방에 왔어요. 여기에서 좀 재봉을 배우고 싶어서 오게 되었는데, 짜라란. 입구가 완전히 카페예요. 안녕하세요. 짜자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 음. 분위기 일부러 이렇게 조성을 하신 것 같아요. 카페같이. 네. 여기 앉아가지고 오늘 배워볼 거예요. 이 거울 전신 거울도 엄청 예쁘다. 저는 이엔에프피로 나오다가 또 인증된 엠비티아이 또 했었거든요. 거기에서는 이에스에프피 나왔어요. 어떻게 되세요, 사장님은? 우리 딸도 유월부터 어린이집 생활하니까 고리수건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또 이렇게 만들어주고 치마까지, 아기 치마까지 만들어 볼 건데 이따 한번 지켜봐 주세요. 지금 여기 미싱 공방의 분위기나 이 인테리어가 너무 만족스러워요. 분위기 파다 보니까 환경파, 분위기 파다 보니까 집에 좀 좁은 공간에서 미싱을 하면 또 재미가 있을까요? 좀 사람을 좀 만나면서 이 환경의 분위기와 이 느낌 요걸 좀 느끼면서 이 미싱을 하면 되게 또 재밌잖아요. 삶의 탄력도 되고. 좀 복직하기 전에 감성을 좀 누려보겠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알게 된 언니인데 이 언니는 유아진흥원에서 제가 아르바이트를 해서 알게 되었대요. 근데 제 기억으로는 교회, 같은 교회, 대형교회 다녔거든요. 그 교회에서 전 알게 되었는데 살짝 그런 착오가 있으나 어쨌든 그 만남을 통해서, 그 계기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인연을 쭉 이어왔답니다. 현재 같은 자녀, 초등맘, 초등맘이다 보니 자녀를 키우고 있으니까 공감대 형성도 있고 또 우리가 가정을 이루다 보니까 가정에 대한 또 이야기도 나누니까 이런 이제 마음이 또 잘 맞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결혼하기 전에는 친구들 만나잖아요. 결혼하고 나면은 또 이제 애엄마들하고 만나게 된단 말이죠. 햇빛 맞고 나무 보이고 이 전망이 너무 좋으니까 너무 힐링이 되네요. 너무 좋습니다. 재밌습니다. 우리 딸 이름까지 이렇게 박아주셔가지고 오케이. 음, 너무 좋다. 음, 이렇게. 이번엔 치마를 만들어 볼 거죠. 음. 오이 냠냠. 밥 위에다가 호박볶음 올려놨고 오이와 소고기 미역국 된장입니다. 음, 냠냠. 이거 들고 아는 언니네 집에 가서 재단 함께 하려고 해요. 자, 드디어 제가 수건걸이 완성했습니다. 귀엽죠? 그리고 짠, 이름 여기다가 넣어주었고요. 짜라란. 여기는 좀 더 위에다가 짜라란 다른 느낌의 하트까지 했거든요. 하트. 하트 이거 하나는 이름을 박았어요. 예쁘죠? 그리고 꽃 넣어주는 꽃 자수 하나 했습니다. 교회 가서 은혜 받다가 하나님의 사랑의 그 감격에 그 감동의 눈물 흘릴 때 이렇게 닦아주는 나의 눈물 수건. 그럼 집에 가도록 하죠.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친한.
네네. 짠! 이거를 또 이제 예쁘게 박아줘야 오래오래 예쁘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지. 주방에 쓰일 수건을 원해서 이렇게 짜라라라라 만들었어요. 하, 생각보다 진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힘드네요.